자, 안녕하십니까. 2018년도 8월 30일. 오늘 8월 30일 맞죠? 저는 오늘 아침에 알바를 하고 이렇게 오후에 짬낚을 왔습니다. 알바 끝나자마자 달려왔어요, 필드로. 여기는 구미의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이 광경만 보고도 아, 어디구나라고 알 정도로 유명한 필드죠. 구미 사람들이라고 하면 여기만 봐도 어딘가 알 정도로 유명한 필드. 네, 맞습니다. 구미 철탑입니다. 철탑. 흔히들 똥통이라고 말하죠. 구미 철탑, 5호 똥통. 예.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뭐 잡으려고 나왔다기보다는 그냥 집에서 2시부터 쉬기 뭐하니까 던져보자는 생각으로, 던져나 보자 라는 생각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잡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잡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고, 물이 생각보다 많이 빠졌네요. 왔어. 왔어. 아! 배스였는데. 아, 배스였는데. 드랙을 너무 풀어놨어. 아, 배스였는데. 아, 안 터졌어요. 안 터졌어요. 드랙을 너무 풀어놨어요. 아, 배스였는데. 아, 배스였는데. 역시 철탑 짬나 클래스 오지죠. 네. 배스 잘 나오기로 소문난 포인트답게 그냥 짬나게 막 이 정도 나와버립니다. 예. 물이 안 흘러서. 아, 바다는 진짜 물때 봐야 되고, 물때 다 봤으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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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좀 이상하다 생긴 게? 아유, 이렇게 끄리가 한 마리. 대왕 끄리가 강준씨냐 끄리냐 너. 손님 고기, 끄리네, 끄리. 주둥아리가. 역시 철탑은 수많은 어종들이 나와요. 수많은 어종들이 나옵니다. 배스부터 시작해서 끄리, 강준치, 메기, 가물치, 황금 어장이죠. 거의 all blue라고 하세요. All blue. 전 세계의 모든 어종이 다 숨쉬고 있다는 all blue. 거의 all blue 수준이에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왔어. 어우, 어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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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야. 어! 와우! 얘도 배스였는데.
이번엔 안 놓친다. 이번엔 안 놓친다. 야, 똥물 튀지 마. 똥물 튀지 마. 똥물 튀지 마. 아, 애들 공격성이 아주 좋네요. 그건 미드가 아니에요. 아, 미드는 중층만 운용하면 미드입니다. 예. 중층을 운용하면 미드입니다. <laughs> 일단 지그 헤드 아주 작은, 아, 중층 스위밍. 미드도 중층 swimming으로 봐도 돼요, 제가 보기에는. 예. 여기는 구미에 있는 철탑 포인트입니다. 구미 똥통이죠. 예. 아주 작은 섀도우. 아, 무튼 중층 swimming이 왔었는데, 아, 빠졌어. 얘기하느라. 이게 미드라는 게 형님들 중층 swimming이 어떻게 보면 미드예요. 왜냐? 미드 뜻이 뭡니까? 미드 뜻이 뭡니까? Mid. Top, mid, bottom.
왜 이러는 걸까요?
Top, mid, bottom. 말 그대로 미드예요, 미드. 중층이란 뜻이죠, 중층. 아, 물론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중층만 swimming 하면은 그걸 미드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미국 드라마. 아, 예, 그래요? 예, 그래요. 시브레. <laughs> 아무튼, 미드라 함은, 중층이에요, 중층. 중층을 swimming 하는 걸 미드라고 합니다. 예, swimming 하면서 떨면서도 올 수 있는 거고, 달달달 하면서도 올 수 있는 거고, 그냥 천천히 중층을 막, 유영하면서 올 수도 있는 거고, 예, 그 모든 걸 합쳐서 미드라고 부르는 거예요, 미드라고. 내가 생각엔 그래, 내가 생각엔 그래요. Top, mid, bottom. 예. 그쵸, 그쵸. 미드라고 해서 진짜 청승맞게 막 흔들어주고 그런 건 아니에요.
ふけ出ますよね。糸ふけが。
단순히 그 흔들어지는 것도, 아, 땡이라뇨. 막 달려들지? 아싸. 아, 오늘 활성도 좋네. 활성도 좋네. 애들이 막 달려드네. 옆에 쏘가리요, 쏘가리. 가리가리 쏘가리. 무튼 저는 지금 뭐 중층, 상층, mid, top, bottom 뭐 이런 거 안 가리고 그냥 전체적으로 여기가 수심이 그렇게 안 깊어요, 형님들. 수심이 끽해봤자 2m가 안 돼요. 수심이 2m가 안 되다 보니까 전층을 다 누를 수 있어요. 애들은 지금 바닥권에 보이는데, 바닥권에 애들이 많이 보이지만 먹이 사냥하는 애들은 상층권까지 와갖고 먹고 내려가기 때문에 전층을 다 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층. 왔어. 어우, 힘 좋아. 야차!
잘 나오죠? 예. 굉장히 잘 나옵니다. 작은 거 잡는다고 욕하지 말아요. 안동 가서도 작은 거 잡았으니까. 아, 막말로, 좋은 필드 가도 짜치 잡고, 집 앞 필드 가도 짜치 잡고, 어? 지금 3마리째 잡았죠, 3마리째. 방송시간 30분도 안 하는데 거의 10분에 한 마리씩 나오고 있습니다. 10분에 한 마리씩. 무튼 제 생각을 해요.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어요. 예. 하지만 정확한 지식이 없더라도 충분히 배스를 잡을 수 있다는 거. 그걸 보여주고 싶어요. 덩배도 물론 잘 잡을 때도 있고 못 잡을 때도 있는 거죠. 꼭 정확한 지식을 알아야 배스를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초보자도 쉽게 잡을 수 있잖아요. 여기 필드 구미 시내에서 어디든 구미 시내에서 10분 안에 다 올 수 있습니다. 여기 필드. 퇴근하고 짬나고로 들릴 수 있는 최고의 필드죠. 자, 봅시다. 배스 낚시를 배우고 싶어요. 와서 초보자들도 쉽게 던지고 갈 수 있어요. 하루에 2시간, 3시간. 배스 굉장히 잘 나옵니다. 굉장히 잘 나와요. 여기서 솔직히 여기 철탑만 놓고 봤을 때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할까요? 막 전문적인 지식? 여기 skipping 넣을 만한 데가 있을까요? 없어요. 그냥 매번 잡던 방식으로 그냥 재밌게 짬낙 손맛 보고 가는 그런 맛이 있는 필드예요, 여기는. 애들 활성도도 굉장히 좋고 그만큼. 오, 왔어. 야, 왔는데 안 온 줄 알고, 안 온 줄 알고 돌 걸린 줄 알고 털었어. <laughs> 너무 작아서. <laughs> 아, 보이는 데 딱 던졌는데 먹고 째길래 깜짝 놀랐네. 어? 왔어. 왔어. 사이즈가 좀 작지만 넣으면 계속 나오는 애들입니다. 5마리째.